헤세디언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헤세디언 강사 윤설미입니다. 오늘은 헤세디언 왼손 오른손 스케일 연습곡 초본 2강입니다. 네, 2강에 앞서서 우리가 음표를 다시 한번 좀 볼 텐데요. 기본 음표 4가지만 좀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대가리가 이렇게 생기지 않고 약간 반대로 생겨갖고 구멍이 나 있으면 온음표, 4분 소리표가 4박자가 들어간 거고요. 콩나물 대가리가 구멍이 나 있는데 대만 있다. 그러면 2분 음표 해가지고 4분 소리표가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콩나물이 새카만데 대가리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그것을 4분 음표. 콩나물 대가리에 꼬리가 한 개 달렸다. 이러면 8분 음표입니다. 우리가 여기까지만 알아도 충분하게 초보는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 요만큼 알고 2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강도 4분의 4박자입니다. 도, 레, 레, 미, 미, 파, 파, 솔. 원래 도레미파로 우리가 1강을 했다면 한 소절 안에 도레미까지 들어가죠. 도레 레 미 미 파 파 솔 솔 라 라 시 시 도 도. 마지막에 시 도 도에서 2분 음표가 있으니까 시 도 도 이렇게 두 박자를 한 겁니다. 도 시 시 라 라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도. 이것도 마지막에 2분 음표가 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할 때 역시 또 파란색으로 그려진 운지 번호대로 하는 겁니다. 1, 2, 2, 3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한 소절이 돼야 다음 소절로 넘어갑니다. 오른손 운지 번호가 다 외워지면 왼손으로 가겠습니다. 도레 레 미 미 파 파 솔 솔 라 라 시 시 도 도 도 시 시 레 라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도. 네, 이렇게 엔딩 버튼으로 마무리해 주십시오. 왼손이 도, 레, 레, 미, 미, 파, 파, 솔. 네, 요까지 도, 레, 레, 미가 되면 미, 파, 파, 솔까지 되면 연습하고 다음 단계 연습에서 왼손이 다 됐다. 그러면 오른손과 왼손을 함께 교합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요. 원래 우리 1강에서는 한 소절에서 왼손 한 색만 쳤는데 2강에서는 한 소절에서 왼손을 두 번 바꾸게 됩니다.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속도가 지금 60인데요. 속도를 한번 40으로 놔보겠습니다. 제가 속도를 40으로 놓으면 어느 정도 느리냐면 들어볼게요. 여기에 맞추십시오. 천천히. 네, 이렇게 속도를 낮춰서 먼저 연습을 하시고 내가 어느 정도 속도가 잘 된다. 그러면 속도 60으로, 내가 60도 너무 잘 된다. 80 하셔도 됩니다. 80 하면 엄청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속도는 본인들이 알아서 낮은 속도부터 높은 속도까지 속도 버튼을 누르시면서 차례차례, 빠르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닙니다. 느리게 느리게 천천히 천천히 제 영상과 교본을 보면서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